자, 25년 11월 18일 화요일 나스닥 분석 방송 시작하겠습니다. 지난주는 역헤드를 만들었죠. 30분 봉에서 역헤드를 바닥에서 강한 상승을 일으키고 난 뒤에 요 지점에서 매수 타이밍이 한번 왔었죠. 상승이 역헤드가 좀 바닥에서 끌어올린 힘에 비해 가지고는 상승이 좀 약했죠. 약해 가지고 뭐 비실비실 되다가 빠져버렸는데, 일단 일봉상에서 이런 <clears throat> 장대 양봉이 미리 터졌었고, 반등을 살짝 한 뒤에 여기서도 이제 반등 좀 크게 났었잖아요. 여기서 이제 상승 시도를 한번 했었는 자리인데 실패를 했었고, 여기서 또 강한 또 하락이 또 발생이 됐고, 여기 뭐 전체적으로는 급락을 한번 주고 또 분산을 해가지고 하락을 하고, 급락을 한번 주고 또 약한 어떤 하락으로 이런 형태로 지금 이어지는 것 같아요. 예. 그래서 이제 추세는 이 채널 라인 안에서 흘러가는 그런 일봉상에는 그렇게 보입니다, 지금. 그러면 지금 뭐 여기 또 이평도 있죠. 이평이 여기 당분간은 뭐 여기에서 움직일 것 같고, 일봉입니다. 반등이 여기까지는 나오지 않을 것 같아요. 예. 당분간은 이 안에서, 이 존 안에서 움직일 것 같아요. 뭐 하락으로 바로 이어져 가지고 가기는 어려운 구간이고, 지금 뭐 빠지고 반등하고 빠지고 뭐 쭉 이 하락이 좀 부드럽게 나가는 게 아니고 약간 좀 계단식으로 좀 빠졌죠. 일봉의 모습이고, 자, 요것도 지금 추세선도 지금 보이시죠? 추세 라인. 뭐 딱히 특징적인 건 없고, 제가 볼 때는 뭐 하락 쪽으로 계속 가격대를 지금 좀 낮추는 모양새고, 여기 저점, 여기 또 저점 부근대잖아요, 지금 그죠? 예, 저점 부근대면서 반등이 또 나올 수 있는 그런 여지도 좀 있어요. 근데 빠져도 이런 반등, 이런 반등은 대부분 이제 상승을 일으키는 반등인데, 여기에서 빠졌다가 이제 여기까지 이 반등을 한번 주고 나면 이게 끝이 아니고 이 부근대에서 또 나올 수 있습니다. 또. 예. 또 발생할 수 있어요. 또. 이제 지지를 받는 구간이 얼마나 어떤 그 횡보를 하고 난 뒤에 반등을 일으키는지 그 전의 상황하고 비교를 물론 해봐야지 뭐 진짜 반등인지 뭐 알 수 있겠지만, 당장은 당분간은 일봉에서 이 하락 흐름이 바로 끌어내고 상승으로 돌릴 수 있는 그런 여력은 아직은 안 생길 것 같습니다. 반등을 하면 오히려 이제 좀 매도의 기회로 봐야 될 것 같고, 이번 주 화요일이니까 수목 이번 주는 이번 주 후반부 목금 정도 가면은 반등을 좀 크게 읽어봐도 되겠고, 오늘이나 내일 정도까지 반등은 그냥 반등에 그칠 경우 소지가 높아요. 지금 보니까 매도 라인은 뭐 원칙적으로 하면은 이 구간대에 와주면 여기에서는 매도가 좀 안전하게 나올 것 같고, 매수도 이 라인 때까지 오지는 않을 것 같은데 지금 이 구간이죠. 예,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은 이 구간대예요. 예. 반등을 노리고 매수를 하든 뭐 단타로 매수를 하든 이 구간대가 좀 안전한 구간이고, 중간에 걸쳐진 구간 있잖아요. 중간에 요거 중간에 걸쳐진 구간에서는 관망입니다. 일단은 전체적으로 좀 크게 넓게 보고 안전하게 좀 매매를 하실 분들은 일봉을 펼쳐놓고 이 구간대 이거는 그냥 뭐 숙지만 하시고, 실질적으로는 여기가 이제 안전 구간이 되는 거예요. 여기가 매수 되는 거고, 매도는 지금 현재 이 구간대까지 안 올 것 같고, 매도는 이쯤 되겠네요. 예.
오늘 화요일, 수요일, 목요일 초반부까지는 올라오면 매도 대응이 좀 유리해 보이고, 목요일 밤늦은 시간이나 본장 시작 때부터 금요일까지, 이번 주말까지, 금요일까지는 뭐 만약에 저점 부근에서 움직인다 그러면 반등이 나올 수 있는 큰 소지가 좀 있기 때문에 함부로 매도를 치시는 건 조금 위험하다고 좀 생각이 드네요. 대략적인 부분을 가지고 이제 설명을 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흐름 어떤 맥 정도 파악하시는 위주로 참조를 하시면 좋겠습니다. 30분봉 여기서 패턴을 만들고 추세를 제대로 패턴을 이을 만한 추세를 못 주고 하락을 했기 때문에 당분간은 상승 반등의 힘이 좀 약할 겁니다. 아마 이 가격대 아래에서 움직일 걸로 보여지는데, 만약에 뭐 움직이다가 이 추세 라인 쪽 이 추세를 타고 약간 바닥권으로 좀 내려오면 매수 대응이 유리하죠. 매수 대응이 유리하고 뭐 바로 들어가 가지고 여기까지 올라오면 또 매도로 매도도 쳐도 매도도 이 구간 안에서 해결이 돼야 될 것 같아요. 당장은. 예. 그러니까 지금은 하락세가 일봉상 하락세가 쭉 이어지고 매도가 나와 있지만 지금 매도를 잡고 포지션을 계속 유지를 하는 건 조금 힘든 상황으로 보이고, 매수 반등을 노려 가지고 매수 쪽으로 대응을 하는 부분은 좀 안전하게 가는 부분은 이 구간대니까 조금 더 저점으로 좀 내려왔을 때 매수를 하시는 게 좋아 보이네요.
그리고 뭐 이런 저항대 있죠. 이런 저항대나 뭐 양봉이 서고 여기에 패턴이 나왔는 이런 저항대, 이제 저항대가 되죠. 이런 데가 이제 저항대가 되는 겁니다. 직전 고점. 30분 봉으로 보면 지금은 좀 뭐 추세가 좀 분명하게 좀 보이기 때문에 그 구간별로 맞춰서 대응을 하시면 매매하시는 데는 뭐 크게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. 이제 연말이 11월이고 좀 한 11월 지나면 또 바로 이제 한 달밖에 안 남았죠. 25년도 크리스마스도 다가오고 시간이 연말에 어떻게 이제 이걸 마감을 시킬런지 애들이 모르겠네. 어쨌든 하락으로 연말까지 분위기를 뭐 하락으로 세게 강하게 끌고 가지는 않을 것 같아요. 예. 예전처럼 하락세, 뭐 폭락장세, 뭐 이런 어떤 그런 흐름은 지금 아닌 것 같은데, 나스닥이 이제 미장이 이렇게 움직이면 하락 쪽으로 계속 유지를 하고 움직이게 되면은 뭐 코인에 특히 뭐 알트코인 같은 종류들, 주식은 뭐 잡주나 뭐 이런 좀 평소에 조금 올랐던 종목들, 이런 종목들이 하락폭이 나스닥에 비해 가지고 상당히 커질 수가 있어요. 그 이제 그런 게 이제 주식이나 코인 쪽에 매매하기가 조금 쉽지는 않을 겁니다. 그러니까 그쪽에는 뭐 조금 신규 진입은 좀 자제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아무튼 뭐 특별하게 오늘은 해드릴 얘기가 없을 것 같아. 예. 15분으로 매수세가 빠지면서도 이렇게 좀 강하게 특징이 빠지면서도 매수를 아주 야무지게 <laughs> 올려놓고 <laughs> 빠졌네. <laughs> 그죠? 예.
이런 구간대에서는요, 물타기들 많이 하시잖아요. 그죠? 매매하시면서 뭐 메타나 뭐 이런 거 가지고 매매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크게 뭐 반대 매매를 해도 크게 죽을 일은 없어요. 이 구간대 자체는. 예전에 비해 가지고는 매매하는 어떤 흐름 자체에서는 매매하는데 뭐 못 빠져나온다든지 뭐 이런 건 지금은 그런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. 안 생길 것 같습니다. 그런 일은. 단타, 뭐 초단타 이런 쪽도 그런 쪽이 이제 뭐 실수로 뭐 하면 또 몰라도 이거 뭐 이 패턴을 만들고 속이는 게 아니고, 이게 패턴을 만들어 놓고 속였는 게 아니고 조금 힘없이 올라갔잖아요. 이게 빠져나올 구멍도 다 주고 갔는 거야, 이게. 갑자기 여기서 급락을 때렸는 것도 아니고, 이거 봐봐. 여기서 <laughs> 들어가는 사람도 여기서 또 빠져나와요, 들면. 예. 이런 장이 단타 치기에는 괜찮은 장세가 나오고 있습니다. 예. 뭐 딱히 특징적인 건 없으니까 일단 이렇게 하는데 라이브 방송으로 하니까는 조회수가 별로 체크가 안 되고 노출이 좀 덜 되는 것 같습니다. 덜 되는 것 같고, 녹화 방송을 하니까 조금 조회수가 좀 나오는 거 보니까 제가 그래서 지금도 지금 녹화를 하는 중인데, 라이브든 녹화든 뭐 또 찾아보실 분들은 뭐 좀 찾아보시겠지만, 지금 요즘은 뭐 뜨문뜨문 이렇게 이제 분석이나 이런 부분 뭔가 신이 나가지고 막 떠들어주고 재밌게 좀 변동성도 좀 재밌게 좀 움직여야 되는데, 본장대를 제외하고 딱히 움직임의 흐름이 크게 뭐 좀 그렇죠. 매매는 자기 원칙, 기법, 뭐 복잡한 기법이나 이런 부분을 제외하고 단순하게, 최대한 단순하게 만들어 가지고 어느 정도 뭐 단타나 스윙 정도 그렇게 하시면 뭐 개인적으로도 다들 대응을 할 수 있는 장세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되네요. 자, 오늘은 또 여기까지 하고 다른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